3주 지나니까 완전 히니 원래대로 다 해본 리이어요 좀, 몸도 고어요 너무, 하고 아, 안어 아. 그래. 네, 너무, 좋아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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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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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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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너무, 어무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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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와서 e r y much afraid. I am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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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uch afraid. I am v I was in the time. I think I think I think I think I think I t 파이팅! k I t h i n 아예 그러면 예리 이렇게 아예예 예, 예. 사랑해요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니다 됐어요. 음 방송 진행자 그래도